最終局。
드디어 무한성편 보고 왔습니다. 정말 너무 재밌습니다. 대박이에요. 우선 전체적인 감상을 말하자면 이번 무한성편은 스케일이 전작보다 훨씬 커졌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히 화려함을 넘어선 정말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느낌이었어요. 특히 전작에서 다소 아쉽다고 느꼈던 캐릭터 비중이나 감정선이 이번에는 훨씬 더 섬세하게 다뤄져서 몰입도가 대단했습니다.
いい夜だね。
특히 여러 구역으로 나눠서 전투가 이루어진 캐릭터들의 시간 배분이나 각 주들이 가지고 있던 슬픈 과거들을 표현하는 회상 장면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久しぶりだな、善逸。
이번 극장판은 특히 그래픽과 연출이 정말 좋았는데요. 특히 아카자와 탄지로, 기유의 전투씬은 정말 숨쉬기 힘들 정도로 긴장감이 넘쳤습니다.
こいつが姉さんを 殺した
그리고 시노부와 도우마의 전투씬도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상현 이의 도우마를 상대로 언니의 복수를 위해 이길 수 없는 상대와 일 대일로 치열하게 싸우는 모습이 정말 멋있었습니다. 특히 저는 시노부와 도우마의 전투씬이 이번 극장판에서 가장 인상 깊은 장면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こいつが姉さんを殺した。
그리고 젠이츠와 카이가쿠의 과거 회상과 화려한 전투씬도 박진감 넘치는 장면들을 연출했습니다.
きっとみんなが。
앞으로 나올 극장판 이 부와 삼 부에서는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들이 나오는데요. 또 어떤 화려한 전투씬으로 감동을 줄지 기대가 됩니다.